자, 지금 시간이 2024년 1월 12일 금요일 오후 4시 7분입니다. 나스닥 100지수. 자, 월봉은 뭐 계속 그대로예요. 예, 뭐 누르는 것도 없고 받쳐주는 것도 없고 공중에 떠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 올라가는 거 부정할 수 있는 방법은 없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월봉은 올라가는 것도 상관없고 내려가는 것도 상관없다는 거예요. 주봉을 보면 뭐 여기도 좀 공간이 떠 있죠. 이걸 보면 사실은 이건 내려가야 되는 봉인데, 예? 주봉만 보면 내려가야 되는 봉인데 이 주봉 차트는 하단선이 짱짱하잖아요. 예, 어제 상단선 부근까지 갔다가 살짝 조정했는데 어쨌든 오늘 봉이 끝나는데 여기는 뭐 차트가 아주 잘 <laughs> 살아 있습니다. 일봉도 아직 상승 추세고, 다음 주 보면 다음 주는 뭐 박스권 위에서 누르고 밑에서 받치니까. 근데 이주봉을 보면 이주봉 이제 부러져요. 예? 이제 이주봉이 부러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. 오늘이 중요하겠네요. 만약에 오늘이 내리면 조금 더 하락하기 유리한 구조가 될 텐데 오늘 오르면 이건 또 예, 애매해지는 거예요. 어제 CPI 발표했죠. 예, 3.4%? 예, 아무 소용없어요. 낮게 나오면 쳐올리고, 높게 나오면 안 올리고 내리진 않습니다. 예, 그러니까 이거 지금 차트 놀이를 하는 거지 이게 무슨 경제 지표를 가지고 예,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이미 차트는 다 그려놓은 상태에서 그 차트에 맞게 그냥 관리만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미국 증시에 대해서 하락을 이야기하려면 어쨌든 의미 있는 하락이 한 번은 와야 돼요. 예? 의미 있는 하락이 한 번은 와야 되는데 그 하락이 오면 무너지니까, 예. 지금 뭐 계속 이 지금 양봉으로 유지하고 있잖아요. 무너지지 않게. 미국 증시는 계속 받쳐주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쉽게 하락 이야기를 꺼낼 수가 없다는 거죠. 봉이 무너지는 걸 한 번은 봐야 돼요. 응? 봉이 무너지는 거는 한번 확인을 해야 그 다음에 하락을 이야기하든지 말든지 할 수 있는데 아직 뭐 짱짱하니까, 예, 답답하지만 하락 이야기를 예, 꺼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자, 오늘 결과까지 지켜보고 예, 주말에 다시 이야기를 할게요. 자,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